파월이 이제 6월 1일부터 긴축 시작을 하겠다. 다른 의미는 없다. 오히려 이게 더 수상하죠, 여러분. 우리 사장님 이렇게 씩 웃고 있는데 더 수상하죠. 금일 PPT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연준 기준금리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50bp로 올라갔다. FOMC에서 50bp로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파월이 향후 몇 차례 금리 50bp 인상을 고려할 것이다. 이제 75bp 금리 인상을 고려하지는 않고 있다. 지속적인 금리 인상은 합리적이다. 그러니까 2%까지는 0.5bp씩 계속 올리겠다는 소리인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한 기자가 계속적으로 이제 쪼았죠. 만약에 인플레가 더 안 좋아지면 어떻게 할 거냐, 확실하게 얘기를 해달라. 계속 두리뭉술하게 얘기합니다. 왜냐? 나스닥장부터 전체 거시경제가 족밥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파월은 당연히 말을 돌려야겠죠. 그래서 정말 인플레가 더 안 좋아지고 하게 되면 다시 한 번 더 검토를 해볼 것이고, 정말 안 좋아지게 되면 그때는 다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겠다. 그러나 증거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그냥 말을 돌려요, 계속. 그렇게 해서 어제 마무리가 됐고, 그렇게 해서 파월 얘기는 여기서 일단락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두 번째로 얘기한 게 뭐냐, 인플레이션이 과도하게 높다. 인플레이션 낮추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다 라는 내용을 이렇게 전달을 하죠. 똑같은 내용인데 이렇게 됐다는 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파월이 이제 6월 1일부터 긴축 시작을 하겠다. 그리고 다른 의미는 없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보시면은 6월 1일을 대차대조표 축소, 양적 긴축 시작일로 지정한 것에 대해서는 신기할 필요가 없다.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이상한 의미 부여 같은 거 좀 제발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히려 이게 더 수상하죠, 여러분. 아무 의미가 없다니까 오히려 더 수상해 보여요. 우리 사장님 이렇게 씩 웃고 있는데 더 수상하죠. 자, 비트코인 파월 발언의 안도랠리, 투신 극단적 공포에서 공포로 전환이 됐다. 여러분들 지금 대출 받으러 가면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가보시면은 느끼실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더 잘하는데 아주 그냥 멘탈이 탈탈 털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구찌가 이번 달 말에 미국 일부 매장에서 그리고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했다고 합니다. 구찌는 일부 매장에 암호화폐 결제를 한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채권 판매가 0건 기록을 했다. 자, 4월에 트위터에서 많이 언급된 암호화폐예요. 이더리움이 가장 많이 언급됐고, 그 다음에 솔라나, 뭐 시바코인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올라왔습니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비트맥스 창시자가 이더리움을 75%로 비트코인을 25%로 줄일 것이다 라는 내용을 전달을 한번 했었죠. 금리 상승에 어떤 주식이 올랐나, 경기 민감 섹터인 소재 산업체, 금융 및 경기 민감 소비재 등 섹터의 수익률이 다른 섹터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가 된다. 여러분들은 비트니까 이제 크게 관심을 안 가져도 되겠죠. 지난 30일 동안 사용자별 상위 블록체인 게임이에요. 지금 현재 이 게임 해보신 분들 있나? 아마 다 안 해보셨을 건데 사람들이 하고 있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가총액이 1,000억 달러 이하인 주요 프로젝트 내용인데요. 자, BNB 바이낸스 쪽이고, 그리고 루나, 솔라나, 다트, 아발란체, 니어, 트론, 뭐 매틱 이런 식으로 몸값이 1,000억 달러 이하인 주요 프로젝트 애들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루나는 원래부터 우리나라 창시자가 했지만 이제 유명하죠. 솔라나도 비슷비슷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으면 좋다. 근데 너무 맹신은 하지 마시고요. 라벨과 로스트 파트너십 체결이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칠리즈의 메이저리그 사커가 합류됐다라는 내용인데요. 칠리즈는 외국에서 유명한 건 알고 계시죠. 이제 스포츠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칠리즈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이런 부분은 알고 가시면 되고, 칠리즈가 올리고 나면 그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업비트 원화마켓 올레드인데요. 이거 어제 보고 내가 진짜 너무 기분이 좋았어. 오랜만에 막 수익률이 막 10%, 20% 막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오랜만에 거래량이 이렇게 미어 터졌고, 참 스태프분이 운이 좋았죠. 업비트에 스태프분이 들어온 상황에서 어떤 생각하셔야 되냐? 자, 스태프분이 슬슬 설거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난 분기 약세장일 때 기관들이 암호화폐 투자해요. 지난 분기에 약세시장에도 불구하고 벤처 투자자들은 엄청난 양의 돈을 투자를 했다는 내용인데, 똑같은 거예요, 저희랑. 원래 공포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 다 아는 자리에서 사진 않잖아요. 현재 상황이 벤처 투자자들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올라갈 준비는 이미 돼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내용입니다. 신한금융이 AI 블록체인 메타버스 투자 펀드 조성에 3천억 규모가 된다. 원신한 커넥트 신기술 투자조합의 1호에 결성한 지 1년여 만에 두 번째 펀드로 조성을 하고 있고요. 블록체인 커머스 플랫폼 프롭테크 분야 유망 스타트업 18곳에 2245억 원을 투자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사우디 등 중동 국가들 미국 따라 줄줄이 금리 인상을 지금 기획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의 걸프, 페르시아만 지역 국가들이 미국을 따라 일제히 금리를 인상을 하고 있다. 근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입자가 감소가 됐는데 왜 말을 안 했냐? 넷플릭스에서 이제 주주들한테 소송을 당했다라는 내용인데요. 최근에 이제 가입자 감소로 주가가 폭락한 넷플릭스가 주주들로부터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당한 건데 증권 사기를 저질렀다는 주장입니다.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지들 돈 벌 때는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그죠? 자, 1년 전에 그리고 암호화폐 시세예요. BTC부터 해서 이더리움, 현재 그 에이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 캘리포니아에서 주정부 처음으로 가상화폐 육성 규제 마련을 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가상화폐 산업계의 혁신을 증진하면서 소비자를 보호하자 규제의 틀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자, 9일날에 푸틴은 전면전을 이제 선언할까에 대한 내용인데, 러시아의 전승기념일을 계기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전면전을 선언할 것이냐에 대해서 지금 현재 말이 많이 나오고 있죠. 언제까지 이러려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은 전쟁이 날 것 같다라는 공포를 만들어 놓고 전면전을 선언할 거라는 얘기는 없을 것 같고요. 전면전을 선언하진 않지만 분위기에 대한 강한 압박은 들어갈 것 같아요. 3월 한 8일부터 해서 갑자기 막 군사가 움직이고 있다. 어디 군사가 움직임이 포착됐다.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찌라시 뿌려놓고 저점 갱신 이제 만들어 놓으려고 약간 머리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아. 카르다노 에이다가 925의 프로젝트 분포. 제가 저번부터 말했지만 에이다가 심상치 않다니까. 일론 머스크가 혹해가지고 둘이 이제 일 보면은 그냥 진짜 빔 나오는 거예요. 옛날부터 찰스 호스킨스가 우리 도지 대장, 그 우리 테슬라의 주인 일론 머스크에게 정말 옛날부터 러브콜을 많이 보냈어요. 이제 슬슬 받아줄 때가 되긴 했거든. staking 가치 측면에서 상위 암호화 자산입니다. 솔라나가 현재 압도적으로 높다는 거 보시고 갈 수 있고, 이더가 솔라나에게 조금 꺾였네요. 자, alt 시즌이 도래한다. 남들이 탐욕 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려라. 18 내가 이거 했다가 지금 alt 얼마 물렸어요? 거의 물린 금액이 1억 5천 됩니다. 1억 5천. 똑같은 소리예요. 비트가 씨발 쏘고 난 다음 들어가 그냥. alt는요 여러분, 비트가 오르고 난 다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공포 주다가 비트가 한번 진짜 펌핑 빵 오는 타이밍 오죠. 어중간하게 뭐 좀 떨어졌을 때 뭐 이제 딱 들어간다? 개꼴납니다. 예, 저한테 물어보세요. 지금 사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제가 이런 말을 하면은 그날은 alt를 피하셔야 됩니다. 러시아 아군구나. 중국에서 곧 러시아 멸망 후 땅을 어떻게 나눠 먹을지 좋을지 특집 <laughs> 방송을 한다는 내용입니다. <laughs> 진짜 존나 웃겨. <laughs> 이러다가 이제 공산주의끼리 싸울 것 같아. 야, 마라톤 디지털 CEO가 일부 BTC를 매도 고려. 당장은 매도를 안 하겠다. 비트코인 채굴 기업 마라톤 디지털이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을 매도할 생각이 없다. 채굴 업체에서 대표 채굴업자가 비트코인의 우상향을 노리고 있다라는 내용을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PPT는 여기까지로 끝으로 진행을 할게요.